싸움 한 번 했다가 8살 연상 간호사 누나랑 연애하게 될 줄 진짜 꿈에도 몰랐습니다. 20대 초반 전 공익으로 복무 중이었어요. 근무지는 한창 개발되던 신도시 근처 청사. 별일 없이 시간만 잘 때우다가 소집 해제 코앞이었죠. 퇴근하고는 자격증 공부. 주사님들이랑 친해져서 송별회까지 챙겨주시고 딱 좋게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. 근데 문제는 그 과의 A주사라는 남자였어요. 입에 담기도 민망한 말을 술자리에서 막 해대고 특히 여성 주사님들 앞에서도 도가 지나쳤습니다. 한 번은 회식 자리에 초대받아 갔는데 또 그 버릇 못 고치고 험한 말 퍼붓길래 저도 욱했죠. 적당히 하세요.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? 정적. 그리고 갑자기 머리에 주먹이 퍽 맞고만 있을 순 없죠. 식탁에 있던 유리그릇으로 쾅. 정신 차리니 저도 멍투성이. 근데 그 사람은 20반을 꿰맸습니다. 경찰서 가서 진술 쓰고 부모님한테도 혼났죠. 죄송하기도 하고 소집 해제를 무사히 하려면 합의도 해야 하고. 그렇게 매일 병문안 다니던 어느 날 병원에서 저한테 말을 걸어온 한 사람, 혹시 A씨 보호자 분이신가요? 그분은 그 A 주사를 간호하던 누나 간호사님이었어요. 누나를 처음 본 그 순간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. 하얀 유니폼, 또렷한 눈빛, 그날부터 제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